안녕하십니까. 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입니다. 한 3일 정도 쉬었더니 <laughs> 되게 낯섭니다. 예. 여기 그 삼평동에 내려왔어요. 지금 시간이 이제 7시 50분입니다. 예, 도착한 시간이 7시 50분이고, 이제 3월달, 저희 이제 3월 1일부터 일하신 분도 많으시겠지만 3월 오늘 4일, 저는 3월달에 처음 이제 일을 나왔습니다. 뭐 1, 2, 3일 정도, 3일 정도 쉬니까 되게 많이 쉬었네요. 예, 제가 이렇게 많이 쉰 적이 없는데. 그리고 이제 뭐 2월달 잘 지나쳤어요. 날씨 이제 꽃샘추위까지 다 지나치고, 진짜 봄 내음새가 풍기는 듯한 그런 느낌의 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나와서 좀 일찍 나왔어요. 왜 그러냐면 월요일 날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오늘 또 계산해 보니까 매일 좀 늦게 그 늦은 시간에 콜을 못 하는 것 같아 가지고 조금 일찍 나와봤어요. 8시부터 콜을 탈 생각으로 오긴 왔는데, 예, 콜이 몇 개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또 다 버렸어요. 예, 바로바로 타야 되는데. 어찌됐든 오늘 뭐 3월달 들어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laughs> 또 최선을 다해서 타야죠 뭐. 예, 너무 반갑고요. 예, 오늘은 가서 영상 꼭 빨리 올려야죠. 예. <laughs> 좀 이따가 콜 하나 잡고 나타나도록 하죠. 오늘은 어디로 갈까요? 예, 멀리 갔으면 좋겠다. 간만에 타니까. 예, 좀 이따 뵙겠습니다. 네, 콜이 너무 없어서 콜 하나 찍었어요. 예, 별양동에 가는 콜인데 여기서 일단 별양동 빨리 갈 수 있고 가격 29,000원인데 일단 월요일날 콜이 아마도 괜찮을 거예요. 네, 여보세요? 네, 고객님, 향남 가시는 고객님 맞으세요? 네, 지금 위치가 거기 과천 정부청사역 건너편에, KB 국민은행 주차장. 아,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고객님, 제가 10분 내로 가겠습니다. 네. 네, 들어오면서 바로 요 콜 그냥 잡았어요. 향남 가는 콜이고, 아마 향남이 또 월요일 날은 또 쓸만한 콜이 나올 만한 <laughs> 곳이거든요. 그래서 따당을 한번 또 노리러 갑니다. 예. 네, 아, 고객이 콜을 취소했어요. 예, 어쩔 수 없죠. <laughs> 그럴 수 있죠. 뭐 어쨌든 여기 콜 포인트로 나왔어요. 예, 나왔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여기가 이제 정부 과천 청사역으로 왔고요. 요 중간에 이제 갈현동이라는 과천 거기 갈현동 이제 테크노밸리가 하나 생겨서 그쪽에서 또 권차용 콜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향남사 금액이 비쌌나 봤나요? 예, 이 금액에 못 가죠. 예, 어디다 대고 개수작이에요. 기분상해서 안 가기로 했습니다. <laughs> 예. 로지로 올렸다가 이제 카카오로 올리는데, 아, 예. 좀 짜증이 나네요. <laughs> 네, 어우, 그게 어디예요? 아까 그 향남을 취소당하고 나서, 완전히 석이 죽었나? <laughs> 그 시간 이후에 45분, 한 50분 정도가 경과가 됐어요. 예. 과천에서도 콜이 몇 개 나왔는데 제가 타이밍을 완전히 놓치는 바람에 거짐 이제 50분이 또 죽었습니다. 간만에 나오니까 완전히 헤매나? <laughs> 바다수산 그 앞으로만 가면 될까요? 네, 오늘 저도 상황 상당히 당황하는 하루입니다. <laughs> 여기 관양동에 내려온 지 한 40분 됐나요? 40분 만에 요콜 하나 잡았어요. 네. 3일 쉬었다고 이런가? <laughs> 간만에 오니까 왜 이렇게 탈만한 콜이 없는 거예요. 예. 결론적으로 뭐 아까 초이스가 잘못된 거죠. 예. 무조건 그 자존심 굽히고 향남을 갔어야지 맞는 거죠. 네. 그런데 어찌됐든 뭐 오늘 상황이 이렇네요. 상당히 네, 보시는 거와 같이 오늘 완전히 망하고 있어요. <laughs> 그런데 이제 저의 지론은 그렇잖아요. 출근과 퇴근 시간을 지키면 어느 정도 기본은 한다. 예, 뭐 이런 경우도 있고 저런 경우도 있죠. 예. 그러니까 그런 경우의 수가 되게 많다 보니까 또 끝까지 한번 최선을 다해 봐야죠. 어떡하겠어요. 한번 지켜봐 주세요. 어떻게 되나 한번 보자고요. <laughs> 좀 이따 콜 하나 잡고 나타나도록 할게요. 다산동. 예, 콜은 나오니까 다행이야. 일단 <laughs> 좀 이따 뵐게요.
네, 여기 제가 쌍문동을 다 갑니다. <laughs> 예, 일단은 지금으로서는 좀 어두운 곳에 가기도 뭐해요. 왜 그러냐면 거기 갔다 콜이 없으면 더 낭패거든요. 일단 서울은 휘젓고 돌아다니면 뭔가 나오니까 일단 쌍문동, 예, 쌍문동 한번 갈게요. 예. 금액은 34,400포인트, 시간은 38분인가 40분 정도 소요될 예정이에요. 오늘 반면교사를 확실하게 삼으셔가지고 저같이 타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laughs> 자존심 버려야 돼요. 자존심 안 버리면 이게 답이 없습니다. <laughs> 예, 좀 이따가 쌍문동에서 뵙도록 하죠. 도봉구 쌍문동. <laughs> 예, 뭐 이럴 때도 있어야죠. 매일 뭐 폭망한 줄 알았는데 아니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적 되게 많잖아요. 근데 오늘은 아마 정말 폭망할 거예요. 예. <laughs> 어우, 당황스럽습니다. <laughs> 당황스러운 하루예요. <laughs> 제가 너무 안일하게 <laughs> 일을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이제 여기가 이제 도봉 쌍문동이에요. 쌍문동인데 이쪽 그 노란 길 있잖아요. 요런 라인이 이제 미아역부터 해가지고 그 M버스가 다니는 라인이라서 그 밑으로 일단 내려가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명색이 서울이잖아요. 근데 그 시간대에 단가가 월등히 좋으면은 좀 어두운 곳에 한번 가서 콜이 없으면 탈출하든지 할 텐데, 오늘 같은 경우는 서울 쪽에서 그래도 살살 꼬셔가면서 콜을 타야지 지금 뒤처져 있는 매출을 갖다가 그나마 조금은 mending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일단 제가 제일 오기 싫어하는 곳이죠. 평일날은 절대 이제 이쪽 강북 쪽으로 오지 않습니다. 예. 주말에는 옵니다. 저는 뭐 주일이나 그 다음에 그 토요일 같은 경우는 되게 많이 잘 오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평일날은 잘 안 오는 곳인데 이렇게 와 봤습니다. 일단 와 봤고요. 지금 삼성교 나가는 콜이 하나 떠 있긴 떠 있는데, 와, 삼성교, 예, 여기 이제 혜화동 있는 데잖아요. 이런 것도 타긴 타야 되는데, 네, 그 삼성교 가는 콜, 일단 잡았습니다. 예, 타야 돼요. 예, 5,000원 올라가지고 고객님한테 전화 드리고 요 콜 타고 나가기도 하겠습니다. 예, 버스 타는 것보다 낫지 않겠습니까? 예, 삼성교 가서 뵙도록 하죠. 요 저기 뭐야, 요 콜 역시도 고객님께서 많이 꽐라가 되셔서 한참 늦게 가실 것 같아요. 그래서 콜을 일단 뺐습니다. 예, 뭐 20, 30분 대기하는 거는 또 짜증이 날 것 같아서 일단 뺐고요. 예, 오늘은 정말 대폭망. <laughs> 간만에 아, 진짜 진짜 폭망이에요. 예. 그래서 배가 고파서 밥 좀 먹겠습니다. 네. <laughs> 예, 오늘 완전히 맛이 가는 하루. 그러나 그래도 이제 로지로 요 콜이 하나 들어왔어요. 콜이 없던 건 아닌데 저도 전투욕을 좀 상실했어요. <laughs> 예, 아, 그럴 때가 있네요. 뭐 어찌됐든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요 콜, 수원 고등동, 요게 이제 그러니까 수원역 쪽 가는 거예요. 요 콜 타고 일단 수원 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수원 쪽으로 내려갔다가 집으로 복귀하는 식으로. 그래도 뭐 10만 원 이상은 하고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정말 이제 오늘은 폭망입니다. 폭망. 예, 이런 경우가 있네요. 오, 오늘 스펙타클합니다. <laughs> 너무 간만이라서. <laughs> 예, 뭐 이거 너무 간만이라 그러면 교만한 거고요. 어찌됐든 간에 이것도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일단 수원 고등동 가서 뵙도록 하죠. 어찌됐든 간에. <laughs> 네, 아, 오늘은 정말 완전한 폭망. <laughs> 예, 스타트부터 참 안 좋았어요. 스타트는 괜찮았는데, 아, 스타트도 힘들었구나. 아, 참 이렇게 힘들게 일을 할 때가 있네요. 그래도 이제 후반전에 좀 이렇게 역사가 아니라 이제 좀 역공을 때려가지고 전반이 안 좋으면 후반에 좀 잘 되고 이런 적은 되게 많은데, 오늘은 전후반 엉망이었는데 그나마 요 마지막 콜이 지금 온 곳이 성남 수정구 고등동이에요. 예, thank you 감사하죠. <laughs> 예. 어디에요? 저쪽 수원을 가는 것보다 여기서 집에 가는 게 훨씬 낫죠. 그나마 요 마지막 콜이 <laughs> 기분을 좀 좋게 했어요. <laughs> 예, 오늘 좀 이렇게 엉망인데 정말 폭망이었어요. 세 콜, 네 콜 탔어요. 네 콜 탔고 보통 이제 한 콜 타는데 2시간, 1시간씩 걸렸던 것 같습니다. 이따 저녁 때는 정말 잘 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laughs> 지금 시간이 딱 4시 51분이에요. 아, 오늘 진짜 시간 대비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콜이 없어서 그런 건 아니었어요. 네, 제가 초이스가 잘못된 거예요. 초이스 한 번이 정말 이렇게 왼 종일 맛이 갈 수가 있다는 거. 네, 자존심을 버려야 됩니다. <laughs> 향남이 아주 결정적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정말 가격이 좀 처지더라도 카카오로 올라온 향남을 타고 갔었으면 이런 문제는 없었죠. 멀리 일단 일찌감치 턴을 하기 때문에 없었는데, 아, 참 오늘 참 제 스스로가 너무 한심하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예, 어찌됐든 고생 많으셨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힘내라 힘이었고요. <laughs> 정말 폭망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만들기로 맘을 먹어 나는 follow life. 하는 살기 싫어 city 위로 돌아. Larry Money Valentino 그걸 바라지 않아 미로 걔네 비친 나의 목을 졸라 내 인정을 원해 해내기를 기도.